안녕하세요. 차이가 나는 브릭 이야기 차이나 브릭입니다. 오늘은 소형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루팡 3세라는 만화 아시나요? 원숭이같이 생긴 도둑놈이 나오는 만화인데요. 이 도둑놈이 타고 다니는 차가 도둑놈이랑 어울리지 않게 굉장히 귀엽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제품, 중국 JJ블럭의 피아트 500입니다.
자, 이렇게 반 했는데요. 만들고 있는 피아트 500은 이탈리아에서 친퀘첸토로 불리는데요. 500cc 엔진의 차량이라는 뜻이지만 요즘 나오는 모델들은 다 엔진을 업그레이드해서 500cc 이상의 엔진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유럽에서는 1000만원짜리 차가 한국에서는 2000에서 3천만원으로 가격적인 메리트를 잃어버렸고요. 소형차로 분류돼서 경차 혜택도 하나도 못 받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피아트만의 감성과 귀여움을 잃지 않았죠. 껍데기조차 버리고 이름만 남은 BMW의 미니와는 대조적이네요. 자, 이렇게 조립이 끝났는데요. 오늘 조립한 피아트 500은 레고 10271의 카피 제품으로 배송비를 포함하여 3만원 정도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12만원 이상의 가격을 생각해야 하는 레고 10271에 비하면 훌륭한 가격이죠. 피아트 500의 가격 점수는 별점 5점 만점에 5점입니다. 가격만큼이나 퀄리티도 중요한데요. 피아트 500은 원본을 충실히 카피한 제품으로 가방이나 캔버스까지 훌륭하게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부품이 레고와 다른데요. 다른 부품은 기능이나 외관상으로 문제가 없지만 두 종류의 부품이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타이어가 외관상으로 차이가 나고요. 두 번째는 홈브릭 대신 일반 브릭을 써서 문이 제대로 닫히지 않습니다. 타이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그냥 뒀고요. 브릭은 다이소에서 1,000원짜리 줄로 살짝 갈아냈습니다. 거기다가 누락 브릭까지 나와서 조립하는데 고생을 했는데요. 스티커 색깔 튀는 건 귀여운 정도네요. 퀄리티 점수 5점 만점에 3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조립 난이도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16세 이용가의 998피스로 조립 난이도는 중입니다. 별점 5점 만점에 3점입니다. 조립하시기 살짝 까다로울 수도 있습니다. 완성된 피아트 500을 미니쿠퍼 제품과 비교하면 사이즈가 살짝 작은데요. 이 부분은 실제 차량도 미니쿠퍼가 살짝 크다고 합니다. 디자이너가 이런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을 썼나 본데요. 평균 점수는 3.7점이지만 소수점 이하를 반올림해서 피아트 500의 평균 점수는 5점 만점에 4점입니다. 자, 그러면 접시 타임.